와, 소스가 정말 톡 쏘네요. 이 음식은 아무 맛이 안 나는데요. 약간 고소한 맛이 나네요. 아, 맥주가 김 빠졌어요. 에이, 피자가 딱딱하잖아요. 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음식의 맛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좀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평소에 음식 먹을 때 대부분 그냥 Oh, it's delicious, it's good. 아니면 뭐 Oh, it's bad, it's terrible 이런 식으로 좋다, 나쁘다 정도로 많이들 <laughs> 표현을 하시는데, 사실 맛을 표현할 때는 무슨 막 고소한 맛도 있고 막 새콤한 맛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자, 이런 걸 디테일하게 맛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이 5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소스가 정말 톡 쏘네요. 그렇죠. 소스를 먹었는데 굉장히 약간 새콤한 것들이 있죠. 보면은 굉장히 시고 새콤한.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3, 2, 1. 여러분, The sauce is really tangy 입니다. 자, the sauce is, 소스가 is really tangy. 그래서 포인트 바로 이제 tangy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톡 쏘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막 새콤달콤한 이런 말 많이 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새콤달콤은 sweet and tangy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wow, this food is sweet and tangy. 그러면 이 음식이 굉장히 새콤달콤하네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새콤한, 다 톡 쏘는 게 뭐다? 그렇죠. tangy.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표현입니다. 이 음식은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렇죠. 가끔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무슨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뭐 전혀 뭐 맛이 그냥 무맛, 그냥 맹탕. 이럴 때 이 음식 아무 맛이 안 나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3, 2, 1. This food is tasteless. 입니다. 자, this food, 이 음식이 is tasteless. 보통 이제 taste가 맛이죠. 근데 뒤에다가 less를 붙여가지고 tasteless 그러면은 아무 맛이 안 나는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어요. 보통 이제 less가 붙으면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되죠. 그래서 tasteless 그러면 아무 맛이 안 나는. 그럼 반대로 맛이 있는, 뭔가 굉장히 맛이 좋은, 맛이 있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런 경우에는 tasty 이렇게 하시면 돼요. Tasty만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this food is tasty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맛이 좋네요. 근데 아무 맛이 안 나는 경우는 this food is tasteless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거 맛없는데요, 맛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맛이 정말 안 좋다. 그럴 경우는 뭐 this food is terrible이고 this food is tasteless는 맛이 뭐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맛 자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우리 보통 우리말에서는 맛이 없네요. 근데 그 맛이 없네요가 맛이 안 좋다는 의미로 우리는 쓰잖아요. 근데 자, 영어에서는 헷갈리시면 안 된다. 그래서 this food is tasteless. 그러면 아무 맛이 안 난다. 이런 의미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입니다.
아, 이 음식이 약간 고소한 맛이 난다. 자, 고소하다. 우리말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고소한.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음식이 약간 고소한 맛이 나네요. 3, 2, 1. 여러분, this food tastes a little bit nutty 입니다. 자, this food, 이 음식이 taste, 맛이 난다. A little bit, 약간 nutty. 이 nutty가 바로 고소한이라는데 사실 이게 nut 하면 이제 견과류들을 보통 nut이라고 하죠. 그래서 walnut, chestnut, peanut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nutty, 약간 땅콩, 견과류, 보통 견과류들이 고소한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this food tastes a little bit nutty. 그러면은 아, 이거 약간 고소한 맛이 나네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네 번째 표현입니다. 아, 이제 우리가 맥주를 마실 때 탁 시원한 맥주 마시면 확 쏘죠. 이 탄산감. 그런데 이 맥주가 김이 확 빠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맥주가 김이 다 빠져 있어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3, 2, 1. 여러분, this beer is flat 입니다. 자, flat 하면은 또 그런 거 평평한이죠. 근데 이 맥주가 평평해요. 이 말이 뭐냐면 김이 빠져 있다는 의미예요. 이런 의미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보통 식당 가면은 이제 뭐 flat water or sparkling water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맹물 드릴까요? 아니면 이렇게 탄산수 드릴까요? 그럴 때 flat or sparkling 이렇게 물어볼 때 있으니까요. 식당 종업원이 물어보면은 거기에 맞춰서 꼭 대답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다섯 표현입니다. 우리가 보통 피자 먹으면은 피자를 좀 오랫동안 놔두면은 빵이 딱딱하게 굳을 때가 있죠. 그래서 아, 피자가 딱딱해요. 오래돼가지고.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3, 2, 1. 여러분, the pizza is stale 입니다. 자, 이 포인트 바로 이제 stale. Stale이라는 말이 뭔가 오래돼서 딱딱하게 굳어버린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pizza is stale, 뭐 the bread is stale, 빵이 굳어버렸어요. 피자가 굳어버렸어요. 또 반대로 뭔가 오랫동안 놔두면은 습기를 먹어가지고 굉장히 눅눅해지는 것들도 있죠. 그럴 경우는 soggy라는 표현도 써요. 그래서 this food is soggy. 그러면은 아, 이 음식이 되게 눅눅해요. 그래서 못 먹겠어요. 그래서 뭔가 음식을 오랫동안 놔둬버리면 굉장히 눅눅해지기도 하고 혹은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것도 있죠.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하실게요. Stale, 그 다음에 soggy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The sauce is really tangy. This food is tasteless. Oh, this food tastes a little bit nutty. The beer is flat. The pizza is stale. The pizza is stale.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bye.